1월 28일 목요일, 오늘은 오남소망교회 이대복 목사님과 함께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또 오늘도 복된 새날을 주셨는데 믿음으로 승리하고 소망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치유와 능력 역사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오늘 목사님 사실 오시는 길이 좀 걱정돼서 전화를 드렸더니 이미 그때 방송사에 도착해 계셔서 얼마나 <laughs> 감사한지요.
네. 네. 아, 네.
<laughs> 이 기도의 시간을 기다리고 함께 하신 목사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laughs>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069번, 그리고 두 대의 서울 전화 322국에 1188번, 323국에 1188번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사님 기도로 방송 시작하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늘에서 흰눈이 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흰눈보다 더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귀한 극동방송 청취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차량 운행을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특별히 택배 노동자들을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호하시고 안전 운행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 이 방송 소망의 기도를 통해서 생명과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생방송 소망의 기도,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 연결합니다. 최영자 권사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기도 제목 나눠주시죠.
네, 최영자 권사인데요.
네.
지금 둘째 아들이 이남희 권사거든요.
예. 예, 예. 다시 한 번만요, 성함.
이남희 권사.
이만시 권사님.
남.
이남시 권사님. 예.
이남희 권사님.
네네네.
네, 두 애들이 지금 저기 전파 선교사로다가 지금 있거든요.
예.
지금 강남, 무슨 병원이래나 거기서 지금 저기 뭐야 심장 혈관 이식을 지금 수술하고 있어요.
네.
지금 수술 중이에요. 그래서 좀 중보기도 부탁 좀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지금 수술이, 예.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수술이 진행 중이신 거예요, 권사님?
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네, 권사님 얼마나 상심이 있으세요. 오늘 소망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아드님 꼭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네. 아멘.
아멘.
권사님.
아멘.
네, 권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이 귀한 시간 우리 최영자 권사님 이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렸사오니 받아주시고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영광 가운데 꼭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아멘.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아멘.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아멘.
아멘.
내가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멘.
아드님 이남이 권사님 전파 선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하나님 오늘 강남에 있는 병원에서 심장혈관을 이식 중에 있습니다.
예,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해 주시는 이 아들 하나님 꼭 치유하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은혜
아멘.
아멘.
가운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심장을 고쳐주시사 예수님의 심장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마음으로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 심장의 모든 혈관을 위해서 수술하는 집도하는 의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도 오차도 없이 하나님께서 주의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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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품 안에 폭 안아 주셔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축복과 치유의 역사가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권사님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 아시는 줄로 믿사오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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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드님 꼭 치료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자, 믿음의 명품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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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권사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대의 서울 전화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322국에 1188번, 323국에 1188번입니다. 윤영규 전도사님께서 전화 주셨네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기도 제목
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나눠주시죠.
아, 네, 세 가지 정도 제목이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가정 회복이 좀 필요하고 오래됐거든요. 지금 별거 상태인데요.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물질의 회복이고, 세 번째는 건강이 좀 안 좋아가지고요. 세 번째는, 그다음 두 번째 특별히 물질 회복 부분에서는 법원 개인 회생이 좀 진행 중인데 좀 잘 안 돼가지고 좀 분명히 잘 진행됐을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예, 예. 지금 사역은 하고 계세요, 전도사님?
네, 자책교회 조금만 사역드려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시고. 혹시 사모님께서도 회복을 위해서 같이 기도를 하고 계신가요? 어떠세요?
아, 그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연락을 하고 계시는 건 아니군요.
연락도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군요.
네, 많이 힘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네.
네, 전도사님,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가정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물질의 회복도 주시고 건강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목사님, 고맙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명이 있으니까 전도사님 힘내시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기도하니까 정말로 성령님이 꼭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도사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전도사님 가정이 오랜 동안 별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아픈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겠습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부부가 예수님 안에서 회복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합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려워 하나님 아버지 잠깐 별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개인 회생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순적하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물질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하나님 물질도 생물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창세기 1장 28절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물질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질을 다스릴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신원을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전도사님 건강이 회복돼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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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능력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도사님의 이 흐느낌 안에 너무 많은 감정들과 이야기들이 구체적으로 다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전해지는 것 같아서 듣는 저희도 마음 아프고 하나님께서 그 많은 이야기들과 기도의 제목들 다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멘.
네.
하나님이 그 전도사님의 고통을 보시고 눈물을 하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꼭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4536님께서요. 이전에 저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남편이 아픈 시간들을 통해서 한 줄기 빛으로 찾아와서 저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후로 남편의 병은 나았지만요, 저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는 형제들, 손녀, 또 남편 다 영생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우리 4536님께 왜 이렇게 엄마만 별나게 신앙생활 하냐고, 다른 사람들은 교회만 잘 조용히 다니는데, 이런 말씀도 좀 듣고 계신가 봐요.
네. 네네.
하지만 이 중심을 잘 지켜서 마침내 가족 구원의 응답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기도 요청하셨습니다.
네네.
네.
네.
참 가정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참 많아요.
네.
오늘 이 시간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의 축복을 주시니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꼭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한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면 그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가정들에게도 이 진리의 복음을, 이 천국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것이 정말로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남편의 병을 통하여 하나님 귀한 그 딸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지만 모든 가족들이 다 구원을 받기를 소원하여 기도의 제목을 올렸습니다.
아멘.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너희들의 딸을 신을 선택하라 하였사오니 하나님, 이 4536 성도님의 가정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성령 안에서 정말로 저 마른 뼈들이 큰 군대가 될 수 있는 성령의 바람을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구원의 축복과 소망의 역사가, 그 부활의 능력과 은혜의 영생의 역사가 4536 성도님의 가정에 있어서 믿음의 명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서울전화 322국에 1188번 연결합니다. 박정순 집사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기도 제목 나눠주시죠.
네, 저희 애가 둘인데요.
네.
큰애가 36이고, 근데 믿음 생활을 거의 안 해요.
네.
근데 지금 취업 준비한다고 공부하고 있는데 3월에 시험이 있어요.
예.
근데 저희도 나이가 이제 정년돼가지고 가정의 형편이 어려운데 취업 준비만 하고 저렇게 있으니까 이번에 꼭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또 그리고 작은 애가 전파 선교사로 지금 하나는 효선이고 하나는 영선인데, 영선이가 지금 우울증과 비만 이렇게 좀 많이 심해가지고 사회생활을 못하고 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가족이 다 사회생활을 못하고 있는데 저도 또 정년돼갖고 집에 있으니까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우리 작은 애가 영선이가 좀 밝게 사회생활 할 수 있도록
네. 예, 예.
해주시고 또 우리 큰애는 시험 합격 좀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이번에 이제 작년으로 끝나 보니까 이제 교회에서 또 선교회장으로 또 활동을 해달라고 그래서 맡으긴 했는데 어떻게 권사를 해야 될지 저도 사회생활만 하다가 지금 하려고 하니까.
네. 예. 예. 오히려 사회생활 하신 경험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집사님.
아, 그럼요.
네.
근데 제가 좀 좀 이렇게 성격이
집사님.
고집도 좀 있는 그런 성격이신가 봐요.
아니 이렇게 나서는 성격이 못 돼가지고요.
예. 그런 게 아니시고.
아, 네.
네.
예, 예.
아, 집사님, 또
<laughs>
예.
너무 이렇게 앞에서 앞장서시는 분은 또 이렇게 말이 많아서 사람들에게 또 거부감이 있을 수 있지만은 집사님처럼 이렇게 뒤에서 기도하시면서 또 담임 목사님의 오른팔이 되시기 위해서 또 목사님이 귀한 임명하셨으니까 순종하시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꼭
네. 네.
아멘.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집사님.
아멘.
아멘.
네.
네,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박정순 집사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귀한 자녀들의 기도 제목을 올렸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기도 제목을 반드시 부르짖음을 아시고 걱정도 아시고 염려도 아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팔로 꼭 붙잡으셔서 회복해 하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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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먼저 큰 따님 하나님 3월의 시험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취업 준비 중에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이 따님에게 하나님 좋은 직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예비된 직장을 꼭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3월의 시험이 합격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따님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귀한 둘째 따님 하나님 영선 자매도 하나님 우울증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기의 동굴에서 나올 수 있도록 성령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집안에서 나와 사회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은혜 가운데 정상 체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울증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불안증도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육체가 돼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영선자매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아멘.
하나님 정년 퇴임했습니다.
네.
경제적인 것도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의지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선교회장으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여 되면 하나님 물질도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 물질을 책임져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마음껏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담임 목사님에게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오른팔이 돼서 하나님 목숨까지 눈이라도 하나님 빼어줄 수 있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교하며 선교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멋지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로 믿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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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치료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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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 연결합니다. 323국의 1188번인데요. 손권사님이시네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권사님.
예, 안녕하세요.
기도 제목 나눠주시죠.
저 딸이 하나 있는데요.
네.
지금 40대 후반 정도 돼서요. 근데 10여 년 전부터 머리가 몹시 아프고요.
음. 예.
병원에 가서 약을 써도 약발도 잘 안 받아요. 그리고 신앙생활도 좀 한 2, 3년 멈춘 상태에 있고요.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이 우울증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도 병원에 갔다 왔는데 뭐 큰 병원에 가보라고 이런 말만 하고 그러네요. 약 소리 듣질 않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첫째 머리 아픈 거 이거 끊어지게 해주시고 그렇게
예. 네.
네,
했으면 또 일상생활도 하질 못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권사님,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네, 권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느냐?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지 않느냐? 땅 끝에서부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붙들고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느냐 하시는 이사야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권사님 믿음으로 귀한 기도 제목을 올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사랑하는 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
아버지, 모든 두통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사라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두통이, 모든 편두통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울증을 하나님 성령의 불로 바싹 태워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불안증, 우울증 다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빌립 집사님이 전도하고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권사님 정말로 기도하는 이 기도가 방송 전파를 타고 하나님 귀한 따님에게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성령의 생기가 들어가서 두통이 다 사라지고 신앙생활을 올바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권사님 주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될 수 있는 역사가 있도록 이 딸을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야이로의 딸을 고치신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아멘.
하나님 믿음의 역사 가운데 이 딸이 일어나 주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치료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권사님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극동방송 생방송 소망의 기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찬송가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좀 여러분 계신 자리에서 힘차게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신 후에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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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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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오늘 소망의 기도 찬양 함께 하셨습니다. FM 106.9MHz 극동방송 소망의 기도, 오늘 오남소망교회 이대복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휴대폰 문자번호 샵 1069번으로 주신 기도의 제목들 만나봅니다.
6013님께서요. 내일 10시에 한식 조리사 실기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을 볼 때 레시피와 순서가 잘 생각나게 하시고 시간 안에 잘 만들어서 합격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가정에도 보탬이 되고 건강한 요리로 많은 사람들 대접할 수 있도록 기도 요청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요리 좋아하시고 잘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
네. 네.
목사님 혹시 요리 잘하세요?
네, 저도 부러워요. 아, 저는 요리 김치찌개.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네, 김치찌개 좀 합니다.
예, 우리 6013님의 꿈을 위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6013님 믿음으로 기도의 제목 올렸습니다. 내일 10시에 한식조리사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한 것 아시지요? 하나님, 모든 공부하는 것들 하나님 시험 볼 때 레시피와 순서가 잘 생각나게 해주시고 제 시간에 만들어서 꼭 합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내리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가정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건강한 요리로 많은 사람에게 예수 이름으로 대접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멋지게 우리 6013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6137번으로 주신 기도 제목입니다. 남편이 오랫동안 몸담고 일했던 근무지를 갑작스럽게 옮기게 돼서 현재 많이 낙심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실 것을 믿고 나아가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 이런 아내분이 계셔서 감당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네. 좋은 아내분 두셔서 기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힘인지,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해 주시죠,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적응되었던 근무지를 갑작스럽게 옮기는 것이 얼마나 불안하고 낙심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평강을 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과 형통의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 축복 가운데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 일을 행하시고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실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이렇게 문자로 기도 제목 나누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샵 1069번, 우물정 1069번으로 여러분의 문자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1661님께서요, 37세 된 청년입니다. 두통이 10년 전부터 생겨서 대학병원에도 가봤는데 원인을 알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매일 아픈 건 아니지만 한 번 통증이 시작되면 응급실에 가서 진통제를 맞아야 되고요. 이보다 더 심해지면 마약성 진통제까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원인을 알 수 없는, 하지만 극심한 고통을 주는 두통, 하나님의 손으로 어루만지셔서 깨끗이 회복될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신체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37살밖에 안 됐는데 하나님 두통이 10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말씀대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질고를 지고 병에 겪는 괴로움을 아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 여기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고통을 줄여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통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신경세포, 뇌조직 모든 세포 세포마다 성령의 생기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새로워지는 육체가 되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치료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선영 자매님을 위한 도고 기도 요청입니다. 남편은 복막암, 고선영 자매는 유방암으로 부부가 둘 다 암 투병 중에 있습니다. 그 가정에 믿음의 새싹들인 중2 아들, 초등학교 2학년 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편분의 병세가 너무 심해서 복수도 차고 많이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이 가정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요청하셨는데요. 목사님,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너무 안타까워요.
네. 네.
부부가 다 암으로 고생하고 계시는데 그 자녀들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네. 네.
예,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꼭 치유하셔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고선영 자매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남편이 복막암으로 계속해서 복수가 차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복수가 밑으로 다 빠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장육부 사지백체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암세포를 바싹 태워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치유의 역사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고선영 자매님 유방암입니다.
하나님 능력 가운데 치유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귀한 중2 아들, 초등학교 2학년 아들도 하나님 엄마 아빠가 다 아파서 하나님 이 아들들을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치유해야 될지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길들만이 아버지 하나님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불쌍히 여겨주셔서 앞날의 축복과 시온의 대로가 하나님 활짝 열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돕는 자 협력자 만나게 하심으로 이 가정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치유, 회복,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분도 아마 본인보다는 남겨질 이 남아있는 혼자 지내고 있을 아이들 생각에 아마 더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청취자 여러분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1월 28일 목요일에 함께 하신 생방송 소망의 기도 일부, 오늘 오남 소망교회 이대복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피디님 감사합니다.
도움에는 김나영 자매님 수고해 주셨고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오늘 소망의 기도 1부 끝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 뵙죠. 남현용이었습니다. 잠시 후 소망의 기도 2부가 이어집니다.